지금 시간은 새벽 네 시 삼십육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좀 일찍 나가야 되는 네, 화요일이기 때문에 예, 오늘은 제가 보통, 보통 화요일보다는 조금 더 일찍 예, 제가 서둘러서 나와서 지금 이 시간에 일어나시는 분은 아마 우리 눈을 뜰 분은 우리, 우리 영중 씨, 우리, 우리 신혼부부 영중 씨, 새신랑, 아, 신혼부부가 아니라 새신랑 영중 씨 정도나 지금 눈을 뜨지 않을까, 예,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이제 대부업의 그 수익, 예, 허상과 진실, 뭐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요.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제 대부업을, 어, 제가 이제 대부업을 하는 걸 주변 사람들이 이제 전부 알기 때문에, 어, 뭐 지금이야 이제 뭐 그러려니, 어, 그렇구나라고 이제 받아 넘기지만, 처음에는 제가 대부업을 한다 그러면, 한다고 얘기했을 때 그 대부분의 반응, 열이면 열 모두 다 놀라움입니다. 놀라움. 예. 일단 대부업을 한다는 것 자체에 대해서 굉장히 그, 야, 그 어려운 거를 또 그거는 왠지 조폭 깡패 뭐 연루대가, 그러니까 연루가 돼 있, 그러니까 연결돼야 되는 거 아니야? 예, 연루보다 연루는 범죄 연루고요. 연결되어 있는 거 아니야? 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합니다. 음. 그리고 두 번째 이제 그 얘기 듣는 것 중에 하나가 대부업을 차리면 돈 많이 버는 거 아니야? 네, 요걸 물어봅니다. 다음에 물어보는 건. 네, 대부업을 한다 그러면, 어, 무조건 돈을 많이 버는 거로 생각을 합니다. 네. 그것도 이제 영화나 드라마에서 보면은 이제 대부업, 구-, 불법 대부업하는 이 사람들이 특히나 이제 그 돈들을 불법으로 많이 벌잖아요. 뭐 이자를 뭐, 뭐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예를 들어서 뭐 천만 원 빌려가면 뭐 선이자로 뭐 이십 퍼센트를 떼고, 그리고 뭐 매일같이 이자를 받고, 예, 그래서 천만 원 빌려간 게 일 년도 안 된 시점에서, 어, 일억 원이 됐다. 뭐 천만 원 빌려간 게 뭐 이 몇억 원이 됐다. 뭐 이런 그 계산법들은 뭐 우리들이 시사 프로그램에서 많이 봤기 때문에, 어, 많이 나오죠. 네. 네, 그래서 그 일단 대부업에, 예, 대부업을, 네, 대부업을 낸다고 하면, 예, 대부업을 한다고 하면 이제 그렇게 돈을 많이 버는 것처럼 인식이 되는 것들이 지금 이제 어, 아직까지도 그런 이미지가 남아 있어요. 아직까지도 대부업 한다 그러면 돈을 굉장히 많이 버는 줄 압니다. 근데 돈을 많이 버는 거로 생각을 하지만 그 많이 버는 돈이 불법으로 버는 돈이라고 생각들을 많이 해요. 어, 너는 악덕 사채업자, 어, 천만 원 빌려주고 나중에 일 년 되면 일억 되는 거 아니야? 어, 뭐 장기 떼어, 장기 포기, 신체 포기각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어, 저희 대부업체 돈 빌리려면은, 예, 신체도 포기하고 장기도 포기하고 뭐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요렇게 이제 오해들을, 어, 많이 합니다. 네. 그건 뭐 그, 그것도 영화나 드라마에서 나온 대부업의 이미지 때문에 그런 거지. 뭐 글쎄요, 뭐 신체 포기각서를 과연 제가 신체 포기각서를 누가 써준다고 돈을 빌려줬다고 해도 그 신체 포기각서를 가지고 제가 어디 가서 그 신체를 그 장기 매매를 하겠습니까? 예, 그걸 어디다가 팔겠습니까? 예. 그 거의 불가능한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같은 정상적인 사람들은 그 이게 뭐 어떤 식으로 해서 그 장기 매매가 이루어지는 루트조차도 모르는 데다가 그거를 함부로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도 없죠. 예, 그래서 장기 뭐 농담 삼아서 뭐, 뭐 저한테 돈 빌려 가려면 신-, 뭐 장기 하나 떼야 된다 뭐 이렇게 농담 그냥 얘기는 할 수도 있을지 몰라도 그걸 가지고서 어 실제로 현실에 그 이용하는 사람은 과연 있을까? 네, 없을 겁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보통은 이제 그, 어, 대부업을 한다고 하면 이제 그런 오해들을 사, 오해가 있을 수 있는 거. 요건 이제 기본적인 것들은 뭐 제가 계속 얘기를 드렸고요. 자, 지금부터는 이제 자, 대부업도 말 그대로 사업입니다. 이 대부업 운영하는 사람들이, 어, 사업이기 때문에 이것도 돈이 벌릴 수가 있지만, 네, 돈이 벌리지 않을 수도 있어요. 네. 무슨 소리냐면은 대부업을 시작하는 사람들은 천차만별이에요. 어, 천차만별은 사람이 천차만별이 아니라 돈을 갖고 있는 규모가 천차만별이에요. 어, 내가 돈이 예를 들어서 일억 갖고 대부업을 시작할 수 있고요. 금전대부업. 음, 물론 금융감독원에 등록하려면 뭐 오억이지만 뭐 지금은 이제 일반, 일반적인 지자체 대부업도 개인은 일억, 법인은 삼억으로 오르긴 했지만 예전에는 뭐 천만 원, 오천만 원만 갖고 시작을 했으니까. 그러면 진짜 천만 원 갖고 대부업을 시작할 수 있느냐? 천만 원 갖고 대부업을 해서 무슨 돈을 벌겠습니까? 물론 티비나 영화에서 나오는 사채업자들처럼 천만 원 빌려주고 이자를 살인적으로 받으면 천만 원을 갖고 일억이 될 수 있겠죠. 근데 그거는 영화에서 나오는 그 조폭 같은 애들이, 애들에 대한 얘기고, 일반적인 보통 사람들이, 저 같은 사람들이 대부업을 하는데 천만 원 빌려주고 무슨 수로 일억 원을 받습니까? 이자를 어떻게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를 받을 수가 있을까요? 한 달에. 이게 불가능한 얘기거든요. 예. 그러니까 저희 같은 정상적인 사람들은 대부업을 운영하면 그냥 정상적인 이자율을 받고 빌려주기 때문에, 어, 이자율을 받을 수 있는 거는 일 년에 연 이십 퍼센트입니다. 이십 퍼센트 이상을 받으면 그 법적으로 무효가 돼요. 그래서 받을, 받고 나더라도, 네, 그거는 다 환급을 해야, 그러니까 다 이제 저기 토해내야 된다는 표현을 쓰죠. 네.
네. 네. 이렇게 혼자서만 네, 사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가는 사람들은 안 돼요. 예. 저런 사람들은 이 차선으로 물러나든지 그래야지 일 차선으로 가는 거는 잘못된 거다. 네, 그런 얘기를 제가 드리는 거죠. 네. 자, 그래서 그 네, 제가 드리는 말씀은 네. 네, 제가 어, 드리는 말씀은 음, 요런 겁니다. 자, 대부업을 가지고 보통 사람들은 절대 그렇게 할 수가 없다! 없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예. 예. 앞에 저렇게 천천히 가면은, 음, 사실 짜증이 나죠. 화가 납니다. 그래서 빵빵거리는 건 당연한 얘기고요. 그리고 저건 민폐입니다. 예. 어, 뭐 제가 응징을 하는 게 아니라 정신 차리라고 제가 한마디 하는 거예요. 저런 비켜놔야죠. 예. 정속주행도, 정속주행도 아니죠. 저속주행. 저건 잘못된 거고요. 예. 그 본인만 편하게 간다는 건 잘못된 생각. 예. 자기가 빨리 못 가면 옆으로 비껴나야죠. 예. 그 당연한 얘기입니다. 자, 자, 그래서 그 대부업을 갖고 시작을 할 때 일단 금전대부로 갖고 시작을 할 때는 내가 일억 갖고 시작하면 일 년 되고 일 년에 벌 수 있는 금액은 예, 이십 퍼센트. 일억 갖고 시작을 하면 일 년에 벌 수 있는 돈은 이천만 원이 최고의 받을 수 있는 돈입니다. 예, 일 년 일억 갖고 시작하면 일 년에 이천만 원입니다. 예, 이십 퍼센트 이자를 받을 수 있으니까. 그럼 일 년에 일억 갖고 이천만 원을 벌면 글쎄 일억에 이천만 원이면 적은 금액이 아니죠. 이십 퍼센트라는 수익률은 은행에 일억을 넣어놔도 어, 이자 일 년에 아무리 정기예금 일 년짜리 들어도 세후로 받을 수 있는 게, 아니, 그러니까 세전 아무리 많아도 사 퍼센트가 안 됩니다. 삼 퍼센트? 예. 그런데 대부업은 이십 퍼센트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일반적인 은행의 금리에 보통 여섯, 일곱 배를 받을 수 있으니까 어마어마한 거죠. 물론 세전이라고 얘기를 하다 하더라도 그럼 이천만 원 받으면 거기에서 최소한 이십칠 점 오 퍼센트, 예, 이자, 이자 소득세를 떼고 나면, 예, 손에 쥘 수 있는 거는 뭐 한 천삼백, 한 천삼백 정도, 예, 한 천삼백 정도 손에 쥡니다. 그럼 천삼백이 순수익인 거예요. 그것도 많은 거죠. 어. 아, 당연한 거 아니에요. 어. 아니, 일억 갖고 일 년에 세금도 다 떼고 천삼백을 벌 수 있다는 거는 굉장히 큰 겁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이제 그 오해가 있을 만한 얘기들이 뭐냐.
과연 일억을 가지고서 이십 퍼센트 이자를 내면서 돈을 쓸 사람들이 많이 있죠. 자, 많이 있는데 과연 이십 퍼센트 이자를 내고 쓰는 사람들이 정상적으로 이자를 납부할 능력이 되느냐 이거죠. 예. 그럴 사람, 그런 사람들은 제 경험상 극히 드물다. 예. 아, 쓰는 사람도 있어요. 예. 이십 퍼센트는 뭐 거의 없고요. 한 십사, 십오 퍼센트 정도. 제가 담보대출 나갈 때 금리가 십사 퍼센트에서 뭐 십삼 점 오, 십사 점 오 이렇게 나왔거든요. 아, 십사 점 사. 음. 그리고 이제 조금 더 나가는 경우 뭐 십오 점 사 퍼센트도 나간 적도 있는데 평균적으로 거의 십사 퍼센트대에 나갔을 때 대출이 용이하게 이루어졌지 이십 퍼센트짜리 대출은 저도 나가본 적이 없어요. 이십 퍼센트 대출은, 예, 이십 퍼센트 대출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예. 이십 퍼센트 대출 금리를 받고 나갈 때, 음, 이십 퍼센트를 내고, 글쎄, 저는 그렇게 돈을, 왜냐하면 이십 퍼센트의 홍티경매 유튜브 대고 돈을 쓰느니 알아보면은 더 싼 데가 많거든요. 더 저렴한 데가, 우리도 경쟁이기 때문에 더 많기 때문에 어, 이십 퍼센트짜리는 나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십 퍼센트 쓰겠다고 달려오는 사람들, 어, 보통 보면은 또, 아니, 쓰겠다고 이제 자수하러 오는 사람들, 열이면 열, 그 사람들은 이자 상환 능력이 안 됩니다. 대출 나가는 순간부터 연체예요. 예, 그 순간부터는, 어, 일 년 가까이 되는, 뭐 저는 뭐 신용대출은 아니고요. 담보대출만 얘기하는 겁니다. 예, 뭐 담보를 잡았으니까 마음 편히 빌려줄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렇죠. 마음 편히 빌려줄 수 있다고 칩시다. 물론 담보 가치가 뭐 충분히 빌려준 돈 이상이라고 이제 가정을 하고요. 그것보다 떨어지면 어떡하냐라는 전제 조건은 이제 뭐 일단 오늘은 배제하고, 자, 그럼 담보가 확실히 하다 그래도 돈을 빌려갔을 때 안 갚으면은 경매를 넣어야 되기 때문에 경매 신청을 해야 되는 그런 과정을 겪, 겪으니까 일억은 빌려주고 연체된 시점부터 최소 일 년에서 일 년 반 동안은 수익이 없어요. 예, 경매가 끝나야 돈이 들어오니까. 예, 그러면은 일억 갖고 시작을 했으면 일억을 또 홀라당 다 모든 내가 대부업 창업 비용을 다 빌려줬을 때, 음, 들어오는 돈은 에게 하나도 없네? 없죠. 예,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예. 자, 그래서 그 일억 원을 갖고 담보대출을 하는 경우는, 예, 하는 경우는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네, 담보대출을 가지고 일억 원 갖고 시작을 했다고 하더라도, 어, 거기까지입니다. 예. 연체가 되는 순간부터는 끝나요. 예, 끝나고요. 어, 잠깐만요. 네. 그래서 제가 그 얘기, 얘기한, <laughs> 드리고자 하는 얘기는 <clears throat> 요점은 네. 오늘따라 저 자리에 사람이 많네요. 여기다가 세워놔야지. 네.
어떻게 오셨을까요?
아, 저기 누구 기다리는 거예요? 금방 나갑니다. 네.
아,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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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이 새벽에도 누가 지키는 사람이 있구나. 와, 여기는 좋네요. 예. 자, 그래가지고 이제 어우, 투철한 직업의식 좋습니다. 네. 음, 여기 뭐 잠겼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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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제가 그 일억 갖고 최대한 벌 수 있는 거는 담보대출 이천만 원이고요. 자, 그다음에 뭐 신용대출도 이십 퍼센트입니다. 무조건 이자율 최고 한도는 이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를 더 넘게 받을 수가 없어요. 예. 아, 저거는 나가는 거구나. 네. 네. 이십 퍼센트를 더 넘게 받을 수는 없다. 네. 자, 그래서 일억 갖고 시작해도 일 년에 이천만 원이에요. 예, 그게 답니다. 자, 엔피엘을 해갖고 수익을 뭐 이십 퍼센트 이상의 고수익을 낸다. 음, 엔피엘 가지고 그 가정을 한다고 하더라도, 하더라도 엔피엘을 사가지고 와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엔피엘을 사가지고 오는, 예, 좀 앞으로 나가서 보이게끔 해야죠. 예. 저 옆에 원래 옆으로 돼야 되는데 옆에 차가 쫙 나열돼 있어갖고 일로 왔는데, 네. 네, 엔피엘을 가지고서 이제 돈을 번다라고 수익을 낸다고 가정을 할 때도, 네, 엔피엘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엔피엘이라는 것도 결국에는 돈이 돈을 버는 구조예요. 어. 그러니까 엔피엘 비, 저기 가격이 나가는 엔피엘을 비싼 거를 가격이 나가는 걸 사가지고 와서 그거를 팔아야 돈이 되는 거지, 일억 원을 가지고 엔피엘을 할 수 있는 게 전 없다고 봅니다. 예, 없다고 보는 거고요. 지금은 질권대출이라는 것 자체도, 예, 지금 질권대출이라는 것도 칠십오 퍼센트가 거의 상한선에 그 묶여 있기 때문에 어, 칠십오 퍼센트 이상은 대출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내가 엔피엘을 사가지고 오는 가격에 칠십오 퍼센트 이상 대출을 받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때 보여드렸잖아요. 오억짜리 엔피엘을 사가지고 오려고 하더라도 질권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거는 삼억 오천에서 삼억 한 칠천, 팔천? 그러니까 오억짜리 엔피엘을 사가지고 와도 내 돈이 일억 삼, 사천 이상 있어야 되는 거고요. 문제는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법무비하고 대출받은 이자하고 그 비용은 내가 또 가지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오억 원짜리 엔피엘을 하더라도 필요 자금이 일억 오천 이상이 들어갑니다. 예. 그러면 오억짜리가 그 정도 들어가는데 만약에 엔피엘 십억짜리라고 가정을 하면 십억짜리면은 내 돈이 최소 삼억 이상이 들어가야 돼요. 삼억에 삼억 오천 있어야 됩니다. 자, 삼억, 삼억 오천짜리 가지고 십억짜리 엔피엘을 사가지고 와서 그 십억짜리 엔피엘이 뭐 십억이 남으면은 무조건 달러빚을 내서라도 해야죠. 어서 돈을 끌어와서라도 무조건 해야죠. 십억 갖고 십억을 남는데. 근데 십억 가지고 십억을 남는 경우가 있을까요? 없다고 봅니다, 저는. 예. 간혹 유튜브를 보다 보면은, 예, 정신 나간 사람들이, 예, 많아요. <laughs> 정신 나갔다고 하는 거는 아니 어떻게, 어떻게 십억을 갖고 시작해서 십억을 법니까? 예. 아, 유튜브 수익이 어떻게 백 퍼센트가 나오고 어떻게 오십 퍼센트가 나와요? 오십 퍼센트 나오는 것도 있을 수 있죠. 예. 오십 퍼센트 나오는 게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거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대부업을 내면서 금전대부, 그러니까 담보대출, 신용대출은 제외하고요. 담보대출 한도는 일 년에 이십 퍼센트 이상 받을 수는 없어요. 그건 뭐 거의 불법적인 거를 자행하지 않는 이상은 힘들기 때문에 없고요. 일억 갖고 시작하면 이천만 원, 십억 갖고 하면 이억을 벌 수 있겠죠. 근데 이것도 이자가 잘 들어온다는 전제 조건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자가 연체되는 순간부터는 들어온 돈이 없어요. 음. 연체가 되는 순간부터는 수익이 빵원입니다. 그건 경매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아니 내가 돈이 무한정 돈이 있어가지고 계속 돈을 쓸 수 있는, 음, 계속 빌려줄 수 있는 그런 내가 여력이 되는 사람이라면은 상관이 없지만, 그게 아니라 갖고 있는 돈이 오억이 전부예요. 삼억이 전부야. 근데 그 돈을 빌려줬어. 예. 그 돈을 빌려줬으면 거기까지인 겁니다. 그 이상의 돈이 회수가 안 되면 더 이상 나갈 대출이 없기 때문에, 아니 돈이 나간 거에 이익이 발생해야 뭘 운영을 하는 건데 이익도 없이 빌려만 주고서 경매 들어가서 못 받고 기다리고 있으면 대부업은 이제 영업 정지죠. 영업은 중, 저기 일단 잠시 휴식 아니에요? 잠정 휴식입니다. 돈 들어올 때까지. 아, 이런 상황들이, 예, 벌어질 수 있다. 예.
예, 저는 이제 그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담보대출도 그렇고요. 엔피엘도 마찬가지입니다. 엔피엘도 엔피엘을 샀어요. 그게 딱 끝날 때까지 수익이 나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엔피엘은 빠르면은 뭐 육 개월, 길면 일 년에서 일 년 반 이상 걸리긴 하지만 결국엔 엔피엘도 사가지고 와가지고 돈이 다 지불이 됐다라고 하면 음, 거기까지인 겁니다. 예. 일 년 이상 기다려서 결국에는 내 손에 수익금이 들어와야, 예, 수익금이 들어와야 그게 돈이 되는 거죠. 예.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음, 이 대부업을 내 가지고 아, 나는 큰 돈 벌 수 있어, 예, 큰 돈 벌 수 있어, 이건 잘못된 생각이죠. 큰 돈 벌 수 있는 거는 아니다. 음. 정해진 한도에서 벌 수 있는 거고 결국에는 대부업도 결론은 부익부 빈익빈이다. 돈이 많은 사람들이 대부업을 내면 그만큼 더 큰 돈을 벌 수 있는 거고요. 정말 저 뭐 정말 그 자본금 별로 없이 시작을 했다고 하면 대부업도 일반 여타 다른 창업자하고 똑같이 어, 어렵습니다. 예, 쉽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예, 대부업 예, 기본적인 뭐 그 뭐 잘못된 그 선입견, 대부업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다, 잘못된 생각이고요. 어, 그거는 잘못된 것보다는 잘못 알고 계신 거고요. 예. 그 다음에 대부업을 내서 그 정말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거, 요거는 제가 경험해 보건상 아, 힘들다. 예. 네. 이 시간에 차들이 많이 들어오네요. 여기 뭐가 있는데 들어오죠? 예. 모텔인가? 아, 모텔이구나. 이게 왜 들어오냐 했더니 모텔이 있네요, 여기. 예. 재밌는 데네요. 예. 자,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예, 대부업 관련해 갖고 얘기를 드렸고 내일 조금 구체적으로 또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지금 다섯 시가 전인데도 뭐, 네, 이 시간에 일어나신 분들은 지금 스타트를 하시지는 않겠죠? 예, 좀 더 주무시고 오늘 하루 활기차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내일 새벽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